우와, 우와, 진짜 해외 아니죠, 언니?
진짜 동남 발리 온 것 같아.
이야, 우와.
오, 동남아.
동남아 느낌이 있죠?
아, 그런 느낌이 있다, 진짜.
발리네, 진짜.
오, 진짜다, 진짜다.
야, 이거는 라탄 조명 아닙니까, 이거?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야, 라탄 소쿠리까지.
전부 다, 전부 다 그거네.
왜 안 보이죠?
컨셉이 다 달라요.
컨셉을 고를 수 있구나.
나 너무 궁금하다.
자, 역대급 리조트가 옵니다.
뭐야, 이거 방이에요?
라운지죠.
와.
우와. 여기 로비인데. 어? 근데 여기가 음. 지금 호텔 로비인데 약간 주방 느낌에 이렇게 되어 있고 냉장고도 있고 좀 특이하다.
응? 맞아. 음.
근데 라운지에 저렇게 주방 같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조금 내 집 같은 느낌도 있고.
그러니까요. 예, 아늑하다.
그런 것 같아. 이 호텔을 찾아서 이제 우리가 뭐 체크인하거나 할 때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고 하잖아. 그럴 때 여기에서 내 집에 온 것처럼 편안하게 약간 커피 서비스를 음. 내 생각 아닌가?
그럴 수 네.
약간 그치, 그럴 것 같지. 어?
야, 세심하게 진짜 다 보고 싶다.
근데, 현영아, 이거 봐봐.
네네네.
이거 나 그냥 아까 딱 들어올 때 그냥 장식품인 줄 알았거든? 근데 보니까 트로피야.
트로피?
연예인이 하시는 건가 보다. 청룡영화제 이런 트로피 아니에요?
대종상 영화제.
맞네, 맞아요, 맞아요. 대종상 영화제.
저 봤어요. 누구 주인공 이름.
여기에 사장님이
심혜진?
배우님 아니에요?
심혜진
오.
아, 뭐 어울린다. 맞아요. 심혜진 씨가 옛날에 리조트를 하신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.
네네.
저, 저 지금 전체 리조트가 저 심혜진 선배님.
네.
지금 심혜진님의 트로피만 있어요.
이거는 이제 심혜진 대표님께서 수상하신 쌍들이시고 저희 호텔을 운영하고 계십니다.
아, 이 호텔 운영하시는 대표님이 심혜진
네, 맞습니다.
와.
그래서 이게 아까 약간 아티스트의 그런 느낌들이 구석구석.
어쩐지. 오, 느낌. 네. 맞아.
와.
근데 정말 직접 하나하나 하나 정말 구석구석 그 손때가 다 묻어 있어요.